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구월 삼일 장 마감 이후고요. 음, 에이치엘비와 KBI메탈 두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오전 시황은 제가 어, 매매가 많이 바빠가지고 어, 그래서 올려드리지 못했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어, 여러분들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보시면은 어, 이 영상에 대한 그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카페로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카페에 들어오시면 어, 많은 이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 보시면 도움이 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희가 브이아이피방 운영을 하다 보니까 오늘 제가 바빴던 이유도 어, 이게 오늘 이제 진성 티씨를 이제 저희가 매도를 했는데 얘가 하루 종일 좀 이, 좀 지저분하게 움직여서 어, 계속 이걸 실시간으로 보고 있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가 이, 이 부분을 못 해드렸습니다. 이, 죄송하고요. 일단은 음, 뭐 내일부터 또 특별하게 뭐 이렇게 급한, 오늘처럼 이렇게 급한 상황이 아니면 어지간한 매매 상황에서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어, 오늘 같은 경우 원체 이게 지저분하게 움직여서 어, 이 실시간으로 계속 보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어, 그래서 어, 못 올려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입니다. 어, 일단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에서 어, 제가 똑같은 말씀을 드리는데 어떤 분들은 글을 통해 가지고 이 제가 드리는 말씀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시는 분도 계시는 반면 어떤 분들은 이게 주-, 뭐 어떻게 들으시는 건지 아니면 띄엄띄엄 들으시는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그것 때문에 이렇게 오히려, 어, 손해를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아픈데 음, 전체적으로 이 주식이라는 거를 조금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제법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보면 제가 주식을 이게 그 전에 이 주식 공부와 관련된 부분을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전제 조건으로 깔고 시작하는 부분이 있었죠. 주식이라는 이 재테크 수단의 이 영역은 어, 인문과학입니다. 인문과학, 자연과학이 아니에요. 인문과학이라는 건 사람의 심리가 녹아 들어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사람의 심리가 녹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떤 똑같은 자연과학에서는 A라는 자극을 주면 반드시 B라는 이 반응이 나오잖아요. 이건 뭐 절대적입니다. 절대적이죠. 하지만 인문과학이라는 건 A라는 자극을 주었을 때, 어, 그 상황에 따라 자극을 받는 그 상황, 기분 상황, 상태 등에 따라서, 어, 다 반응이 아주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 거죠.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주식이라는 건 절대적으로 오른다 내린다라고 절대적으로 얘기할 수 없습니다. 누가 그걸 장담하겠습니까? 뭐 이게 뭐 무슨 어 요즘 이 유튜브에서도 보니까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는 그 이 점을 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뭐 그분들처럼 점치는 게 아닌 이상은 그분들도 뭐 어떤 근거를 가지고 하시는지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단지 얘는 어떠한 근거들을 가지고 그렇게 될 확률이 높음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지, 절대적인 어떤 공식이나 규칙이 있다면 어, 공부 잘하는 사람이 당연히 뭐, 뭐 에스대 나오고 대한민국의 최고의 명문대학 나오신 분들이 제일 잘하시겠죠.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이제 그 부분들을 생각을 하시고 보셔야 된다. 절대적인 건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인문과학에서 절대적인 게 어디 있습니까? 예, 이제 그 부분을 고려해 보시고, 제가 말씀, 가급적이면 저희가 굉장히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보통은. 어, 근데 어떤 경우는 확률을 좀 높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떤 경우는 확률이 조금 낮은 상태에서 지켜봐야 된다라는 쪽에 말씀을 좀 드리는 편인 거고요. 이제 그 제 스타일입니다, 이 부분은요. 그 제 스타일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어제 윗꼬리가 상당히 길었기 때문에 조금 오늘 부담스러웠습니다. 오늘 부담스러운 상황이었는데, 연일 지금 계속 뭐 재탕 뉴스든 삼탕 뉴스든 어, 계속 만들어내면서 지금 일단은 주가 부양은 지금 하려는 의지를 보이고는 있어요.
시간외 종가 매매가 종료되었습니다.
음, 십만 이천 원짜리가 나름 조금, 음, 중요한 이 나름대로는 좀 두터운 저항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오늘도 그 자리 부근을 맞고 일단 밀리면서 그 근처를 지금 올라서지는 못했어요. 올라서지는 못했는데, 일단 오늘 갭으로 뜨고 시작했던 부분에서는 아침 상황에서는 좀 되게 부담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만약에 이렇게 갭으로 띄워놓고, 어, 이 아래꼬리를 지금 달아가지고 양봉을 만들었기에 망정이지, 그게 아니라 만약에 음봉으로 이런 식으로 오늘 만들었으면 거래량이 얼마 없다 하더라도 이렇게 만들었으면 추가적으로 최소 기간 조정, 일주일 이상의 기간 조정, 그거 아니면, 어, 더 이 내려올 수 있는 이런 그림을 만들 수도 있었어요. 했는데 오늘 다행스럽게도, 어, 아래꼬리 길게 달고 양봉으로 몸통까지 살짝 만들어줬습니다. 어, 그나마 상당히 다행스럽다고 볼 수 있겠고요. 내일은 십만 이천 원 안착 시도를 할 걸로 보여집니다. 일단은 이 자리 안착이 한 번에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판단할 때는 일단 한 번에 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내일도 장중에, 어, 무수히 많은 오르락 내리락이 있을, 롤러코스터가 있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해서, 어, 안착이 만약에 안 돼서 음봉으로 떨어지는 그림이 나오게 되면 며칠은 조금 또 요 안에서 놀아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 있고, 만약 내일 이 자리 안착을 시키는 상황이 된다면 어, 다음 주 하루를 더, 월요일 정도를 더 봐야 되겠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불안에 떨면서 봤던 그 구간과는 조금 차원이 다른, 이제 주가가 한 단계 level up 할 수 있는, 박스권을 up 시킬 수 있는 정도의 조건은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되겠다. 아, 그런 정도까지는 볼 수 있겠고요. 어, 내일 요 안에서 노는 그림 나와주면 제일 좋습니다. 요 안에서 나와주는 그림 나와주, 나와주면 제일 좋고요. 내일 추가적으로 올라서 이거 위로 올라가는 것도 좋지 않아요. 멀리 못 갑니다. 그러면 멀리 못 가고요. 요 안에서 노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 안에서 놀아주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고요. 어, 일단 전체적으로 오늘 이 분봉 수급을 보면 사실 거래량이 여느 때에 비하면 백오십만 주가 그렇게 적은 양은 아니었죠. 하지만 지금 어제 거래량에 비하면 사실 큰 의미를 갖기는 어려운 정도의 상황인데요. 음, 전체적으로 오늘 그냥 거래량 없이 쭉 흘러오다가 여기서 한번 툭 쳐 올릴 때 거래량 한번 나오고요. 여기서 툭 쳐 올릴 때 거래량이 한번 나왔어요. 요 거래량 같은 경우는 지금 도지 거래, 도지기 때문에 사실 좀 애매하긴 하잖아요. 근데 어, 장중 상황으로 놓고 보면 일단 잡아채가는 거래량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즉 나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를 가지고서 본다라고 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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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은 요 자리 안착의 가능성을 조금 더 보고 있다. 어, 다만 내일 안착이 된다고 해서 완전 안착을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어, 월요일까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자리 안착을. 이 월요일까지 이 자리가 안착이 되는 모습이 확실히 보인다라고 하면 제가 볼 때는 주가는 일단은 박스권이 level up 되는 상황은 될 수 있겠다. 아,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봉상 내일 주봉 마감일이잖아요. 어, 이렇게 마감해주면 정말 thank you한 그림이 되죠. 다음 주 추가 상승 열려 있습니다. 한 주 쉴 수도 있지만 추가 상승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려 있는 상태만 돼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얘기니까 상당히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이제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월봉은 뭐 아직까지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현재 이렇게 이런 식의 그림을 만든다라는 건 아직은 조금 좀 뭐 이번 달 바로 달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번 달 바로 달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만약에 이번 달 바로 달린다 그러면 이 자리 넘어가야 돼요. 일, 이, 삼 넘어가면 바로 달리는 거고, 일, 이, 삼까지 못 오면 십이만 삼천 원 아래라고 하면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하더라도 바로 못 갑니다. 요 자리에서 걸릴 가능성 높, 높습니다. 요 자리 한 요 정도 자리, 요 정도 자리쯤에서 걸릴 가능, 십이만 원 정도, 정도 선에서 걸릴 가능성 되게 높습니다. 예, 근데 십이만 원까지 안 가더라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 자리들이 있었죠. 십일만 칠천 원 정도, 팔천 원 정도, 요 정도, 십일만 칠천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 사이, 요 정도 자리가 하나 있었잖아요. 저항이.
요 정도 저항이 있었잖아요. 이제 이 저항이 음, 권리락 이후에 지금 내려온 상황으로 보면 한 요 정도 자리가 되거든요. 사실은 요 정도 십만 칠천 원 뭐 요 전후 자리가 되거든요. 요 자리도 지금 사실은 그러니까 걸릴 수밖에 없는 자리라는 거죠. 그 십만 칠천 원 정도의 자리가 요 자리잖아요. 지금 이 걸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런 자리들은. 예, 일단 그런 시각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오늘 일단, 어, 그림 상당히 다행스럽게 괜찮게 만들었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내일 요 자리 안착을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 내일 이 자리 안착이 안 되면 요 안에서 노는 그림 나올 것 같아요. 구만 육천 원은 안 깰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 그림으로 봐서는요. 어, 아직 급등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게 급등이 아니죠. 급등이 아니고 급등, 이건 지금 파도에 불과하다고 제가 이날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날 오전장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어, 오늘 지금 당장 바로 가기는 어려울 것 같으니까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어, 뭐 잔파도에 불과한 정도의 수준이다. 요렇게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었고, 아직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상황, 아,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어, 한 가지 더 어제 말씀을 드렸듯이 아직은 시간이 좀 필요한데요. 점점 점점씩 만들어가고 있는 그림은, 어, 나오고 있는 그런 정도의 상황, 요렇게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KBI메탈입니다. 처음 말씀을 드리는 종목인데요. 어, 오늘 섹터들이 움직임에 따라 가지고 음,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 차적으로 얘 같은 경우 지금 이 그림을 하나 봐야 되겠죠. 요 그림. 이 그림을 딱 꺼놓고 보니까 우와 하는 게 있죠. 밟고 일어섰죠, 오늘. 요런 것, 요런 게 보여야 된다는 거죠. 요런 게 보이면 좋습니다. 요런 게 보이면 좋고요. 자, 일단 뭐 얘도, 어, 일단 처음 하는 종목이니까 사랑의 짝대기 한번 끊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종목들 같은 경우 제가, 어, 여러분들 이제 초보분들 같은 경우와 경우에는 이런 종목들을 말씀드리기가 사실 조금 좀 부담스럽기는 해요. 초보분들은. 왜냐하면 이게 지금 역배열 중인 상태잖아요. 이제, 어, 정배열로 바꿔 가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정배열로 바꿔 가려고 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음, 아직까지는 얘가 이렇게 쫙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나오기는 어렵다는 거죠. 매물 소화해야 되니까. 저항 일일이 다 이게 받아가면서, 어, 역배열된 이평선 다 두드려 맞아가면서 그러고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한 번에 가기는 좀 어려울 걸로 보여지는데, 그 한 번에 가기는 어려울 걸로 보여지는 그 자리가 한 요 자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대략 천육백오십 원에서 천칠백 원 정도, 제가 지금 일단 천육백칠십 원 정도 꺼놨는데 천육백오십 원에서 천칠백 원 정도 사이는, 어, 한번 걸릴 수 있는 자리다. 만약 얘가 개인적인, 어, 어떤 재료를 가지고 만약에 쳐올리는 상황이 나왔다. 그러면 과거 어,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 어, 생각해 보시면 신풍제약이라든지 이런 몇몇 종목들이 있었죠. 어, 그 자리 한 번에 돌파가 어렵습니다 하는 자리 돌파를 하고 나서 어떤 모습이 나왔는지 기억이 나시죠? 어, 대부분 더 많이 눌렸습니다. 물론 신풍제약 아시겠지만 많이 갔죠. 그 당시에는 차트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었고, 얘가 지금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한 번에 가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 예, 요 정도 자리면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어, 한번 좀 고민을 좀 해보시는 게 어떨까, 아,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거고요. 얘는 지금 내일 기준으로 보면 천오백 원 어, 이탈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저가 자체도, 내일 저가 자체도 천오백 원 이탈을 안 하는 게 제일 좋고요. 이탈을 하게 되면 일단 여기까지는 왔다 가야 됩니다. 요 자리는 왔다 가야 돼요. 요 자리로 왔다 가야 되고, 이탈을 안 한다면 요 자리까지는 한번 찍고 밑으로 이탈을 하겠죠. 그런 그림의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현재 어 이제 시작이 된 거잖아요. 여기서 지금 여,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보시면요. 이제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역배열로 계속 흘러내렸던 종목이 지난 삼월달 어 이제 최저점을 찍고 그때부터 돌리기 시작을 했는데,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지금 이런 종목들 우리나라에 많이 있죠. 아직까지 코스닥 종목 중에는 정말 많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어 회복이 안 된, 이 사태 이전까지 완전히 회복이 안 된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음, 얘 같은 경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한번 이 자리가 지금 걸린 이유가 저항이 있기 때문에 걸리는 거죠. 지금은 지지지만 한번 맞고 올라왔다가 또 한번 맞고 밑으로 쭉 밀려서 또 한번 맞고, 네 번째잖아요. 네 번째 도전에서 일단 장대 양봉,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돌파가 된 겁니다. 네 번째 돌파였고 거래량 터쳤고 장대 양봉이었고 이랬기 때문에 돌파가 된 건데, 지금 보시면 이거 한 번에 이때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지만 여기 윗꼬리를 이렇게 달 수밖에 없었던 게 이 저항이 있으니까 못 가는 거거든요. 그 다음날 올라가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은 아, 돌파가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건. 그래서 그 밑에까지 한번 보고 온 겁니다. 그 밑에까지 보고 여기서 이틀 삼 일 동안 요 추세 저항선, 이젠 지지선이 된 이 자리의 지지를 확인한 이후에 오늘 다시 쏜 거예요. 거래량 대비해서, 그리고 어 시총이나 무게 대비해서 많이 못 간 거죠. 많이 못 간 건데 지금은 자리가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런 정도 자리, 지금 제가 볼 때는 지금 보유자분들이라면 한 요 정도 천육백오십 원에서 천칠백 원 정도 자리에서는 조금 고민을 좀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있고요.
만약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요 자리를 한번 볼 것 같아요. 요 자리를 나중에는 얘가 요렇게 한번 올라갔다가 요렇게 내려올 것 같아요. 물론 천오백 원을 지지할 수도 있습니다. 천오백 원을 지지한다라고 보이면 여기서 어, 한 절반 정도 들이대보고, 만약에 밀리면 요거 내려가는 자리에서 또 나머지 절반 정도 들이대보고, 이렇게 해보고 관심을 가져보는 거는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정도 같으면. 그리고 요 라인이 이탈되면 어, 손모가지를 잘라야겠죠. 이제 그런 정도 상황으로 그렇게 일단 보고 접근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이제 생각이 있고요. 주봉상으로는 요 자리 밟고 일어섰기 때문에 주봉상으로 지금 천팔백 원 정도까지 지금 있잖아요. 여기 뭐 백이십 주선 있는 데까지는 있는데 여기까지 올라오기는 조금 부담이 될 것 같고요. 이제 얘도 지금 봤을 때는 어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자리 전후 한 요 정도 천칠백 원이죠. 요 정도 자리면 또 한번 걸릴 수 있는, 주봉상으로도 걸릴 수 있는 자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어 우리가 한번 관심을 좀 가져볼 만 하겠다. 차트상의 개념입니다. 이건 음, 개별적으로 어떤 재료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어, 여기서 이렇게 터치기 시작했다라는 건 뭔가 something하고 스페셜한 무언가가 있다, 있을 수 있겠다. 어, 이제 작업 시작했어요, 뭐 이런 의미를 갖는다, 뭐 이런 정도라는 겁니다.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시간 걸립니다. 이제 관심 정도를 갖더라도 지금은 스윙 정도의 시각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스윙이라 하더라도 그렇게 기, 크게 볼 수 있는 정도의 자리는 지금은 아직은 안 나오는 구간, 뭐 이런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크지 않더라도 그 정도에 만족할 수 있으면, 사실 지금 어, 만약에 한 여기서 일 차, 여기서 이 차 해가지고 한 천사백 한 오십 원 정도 라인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천육백칠십 원까지 따지면은 뭐 적은 수익률은 아니죠. 뭐 그런 정도로 보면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어, 에이치엘비와 KBI메탈 두 종목 말씀을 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